Advertisers 하면 광고업자에게죠. 광고업주 또는 광고업자, 광고주. 들은 자주 어, display 전시한다. Considerable facility. Considerable 뭐야? 이게 아니요. 고려하고 상관없어. 상당한이네. 우리가 고려하다 뜻할 때 이 considerate가 되는 거야. 이거는 사려 깊은 뜻이군요. 전혀 다른 뜻이 돼요. 여기서 고려하다에는 이게 considerable이 아니라 considerate가 되는 거야. considerable 상당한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요즘에 많이 나오는 significant라든지 significant 자체도 사실은 중대한이라는 뜻도 있고 상당한도 있죠. 근데 이거 많이 나와. 상당한. substantial. 양적으로 상당할 때는 우리가 형용사 substantial. 이 facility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가 시설, 뭐, 뭐, 어, 뭐, 뭐죠? 전력시설, 뭐, 제조시설, 공장시설 도 되지만 능력치. 능력치, 능력치. 그러니까 여기서 상당한 능력치를 보여준다는 것은 어, 광고업자에 대한 능력이 발휘된다. 자, in ing는 뭐죠? 아까 말했잖아요. 뭐뭐 함에 있어서잖아요. 그렇죠? in은 당연히 동명사가 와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가 목적어로 온 거죠. 뭐 함에 있어서? 뭐 하면서 그들의 능력이 발휘되는 것 같아요. 그들의 주장을 adapt 뭡니까?
수용하다.
수용하다는 adapt입니다. 예, 이거는 adapt는 우리가 작가들이 하는 각색하다, 조정하다, 그렇죠? 조절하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뭘 잘한다고? 조절이겠죠. 그들의 주장을 조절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살짝 바꿔서 얘기하는 거죠. 제품이 이렇게 아, 정말 대단히 좋은데 뭐 이러다가 약간 좀 상황에 따라 바꾸는 거죠. 뭐 하기 위해? To the market state. 시장의 지위에 맞게 그 제품에 그들이 뭐하는 promote가 홍보하다는 말이거든요. 그들이 홍보하는 목관대가 빠져있죠. 그들이 홍보하는 제품의 시장상에서의 지위에 맞게 지위에 맞게 바꾸는 거예요. 자, 원래는 number one 일 등이었던 제품이 어떻게? 갑자기 number two가 되거나 number three가 되면 어떻게? 그 마케팅 전략이 바뀌겠죠.
이때는 막 저것만 자랑하고 저게 최고라 했다가 number two일 때는 뭐 대충 했다가 뭐 가만히 있으니까 일 등 됐는데 이제 밀리니까 어떻게 좀 더 치열해질 수도 있겠죠. 예전에 그 반대의 경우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상황이 number one에서 number two가 되고 number ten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시장에서는 그때마다 상황이 바뀔 때마다 어떻게 한다? 이 광고업주들은 다른 전략을 선택한다. 근데 그럼에 있어서 능력이 탁월하다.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물건이 영원히 안 팔릴 테니까. 무슨 말 알겠나? 무슨 조절력? 상황 조절력. 상황에 따른 예, 임기응변 능력이 뛰어나다. 아, 이거 뭐 어느 Fleischmann yeast가 효모지. 얘를 예를 들다. 예를 들어 이게 주어고 이게 수동태가 이렇게 되죠. Be used as 뭐뭐로 뭐뭐로서 사용되어지다 이 말이죠. Yeast는 원래 ingredient 재료였어요. 뭐, 뭐 가정에서 에, 가정용 가정용 제빵 빵 만드는 것의 재료였죠. 알지? 효모야 부풀이잖아 빵이. 그러나 more and more people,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이십 세기 초반에 구매하고 있었어. 그들의 빵을 어디? 이제는 어떻게? 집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어디로? 근처에 있는 가게나 근처에 있는 베이커리. 미국은 상당 수준의 그 빠바를 파리바게트 수준을 넘어가는 빵을 편의점에서 팔아. 그래서 편의점 보면 베이커리가 따로 있어. 베이커리가 따로 있는 편의점이에요. 그래서 소비자는 어떻게? 소비자의 그 요구 어디 이스트에 대한 수요는 어떻게? 당연히 감소하죠. 예를 들어서 옛날에 국수를 다 어디서 먹었어? 국수를 집에서 내리거나 국수 비슷한 라면 이런 것들을 동네에서 사 먹었잖아. 지금은 집에서 끓여 먹을 수 있으니까 또. 자, 그래서 the producer of Fleischmann's yeast, 이 그 효모 제조업자는 고용을 해. The J. Walter Thompson Advertising Agency. 이 대행사는 말이거든요. 광고 대행사. 이 대행사를 채용을 하고 고용을 합니다. 마귀의 come up with, 고안해내다. 뭐를 고안해내려고? 다른 예, 마케팅 전략을. 근데 마귀야 이 영업 실적 또는 판매를 boost만 예, 증진시키는 거죠.
증진.
Increase 하는 거죠.
자, no longer 더 이상 뭐만 알죠?
네.
더 이상 어떻게 해요? The soul of bread. 어, 영혼의 빵. 빵의 빵의 영혼. 빵의 영혼. 예. 그러니까 어, 더 이상은 뭐 하는가? 원래는 일 등 뭐였기 때문에 거의 독점했기 때문에 빵의 영혼이라고 이스트를 불렀잖아. 빵의 심장. 예, 그게 아니란 거지 이제. 그 톰슨 에이전트 대행사는 우선 뭐 어떻게 해? Turn A into B 알죠? A를 B로 바꾸다. 알겠나? Transform을 또 씁니다. 변모시키다. 뭐로 바꿔? 이거를 B로 바꾼 거죠. 이스트를 뭐로? An important source of vitamin. 어, 갑자기 빵 얘기만 하다가 이제 빵에서 어디로 간 거야? 비타민의 원천이다. 비타민을 먹을 수 있는 중요한 원천으로서 광고를 하는 거야. 뭐와 with significant health benefit. 바로 이 이스트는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는 굉장히 건강에 유익한 중대한 건강에 이득, 득이 있다 라고 광고를 하기 시작한 거죠. Shortly thereafter. 얼마 있지 않아. 곧 그 직후 thereafter. 그러니까 thereafter 그 일이 있은 후, 그 이후란 말인데 shortly 곧이기 때문에 곧 그런 다음에 the advertising agency 그 광고 대행사는 또 나오죠. 아까 요거를 쌤 얘기한 거 그대로 나오죠. Turned A into B. 뭐를? 이스트를 뭐로 바꾼 거야?
완화제.
아, 전혀 완화제, 천연 완화제라는 거야. Laxative. 그 지금 몇 번 바꾼 거야? 이 차 변형이지, 그치? 이 차로 그 작전을 변경했죠, 지위를. 원래는 뭐였어? 그냥 빵 재료, 두 번째는 비타민제, 세 번째.
방, 방.
그러니까 변비 해결제.
음.
그러니까 repositioning. 이게 중요한 명사겠죠. 재배치죠, 재배치. 재배치나 어, 변환. 무슨 변환? 위치의 변환. 이것은 어, 그 이스트의 그 시장사 시장에서 위치를 자꾸 바꿔주는 것은 뭐야? 어디? 판매, 영업 실적, 영업 매출을 증가시키려 도왔다. 자, help가 뭐야? 이게 원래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 목적어 빼고 바로 동사 원형을 먼저 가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원래는 help는 우리가 준사역 동사일 때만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이 오잖아. 근데 이거는 뭐야? 목적어를 생략한 채 바로 동사 원형이 그것의 목적인 양 쓰이게 된다. 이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increase는 help 다음에 온 동사 원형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주제가 뭐냐?
뭐뭇에 따라를 영어로 뭐라고 그래? 딱 중학교 삼 학년 고일 수준에 맞춰서 according to the current trend마. 최근의 추세에 따라, 그렇죠? Advertisement strategies, strategy가 뭐야? Strategy, strategies 뭐라고 그랬어요? 전략입니다. 광고 전략 can vary, 다양해질 수 있다. 알겠나? 아니면 can be 변형될 수 있다. Transformed. 그러니까 시장의 상황에 따라, 현재 추세에 따라, 유행에 따라 광고는 광고 전략은 바뀌어져야만 한다도 되고 바뀔 수도 있다. 이 vary가 동사로 다양하다라는 동사거든. 다양해질 수 있다. 예, 그래 되는 거죠. 뭐 하기 위해? 중요한 것은 to increase sales. 그렇죠? 판매를 증가시키기 위해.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